뭐 유승준 씨 얘기 저도 조금 보기는 했어요. 요번에 특별 사면 거기에 이 사람도 포함시켜달라 이래가지고 누가 부탁했다. 근데 유승준 씨는 이게 상당히 억울한 모양입니다. 광복절 사면을 원한 적도 없고, 그리고 누가 제출했는지도 출처도 모른다. 그 공식 팬클럽에서조차 모르는 일이라고 그랬대요. 근데 요거 때문에 또 이 사람은 회자가 돼서 이제 자기가 더 불편한 거죠. <laughs> 그런 상황이 됐다 인 건데, 예, 스티브 유, <laughs> 네, 그런 상황인데 이 사람이 앞으로도 법무부에서는 입국을 계속 막을까? 알겠습니다. 스티브 유로 정정하겠습니다. <laughs> 스티브 유. 이 사람이 한국에 들어올 수 있게 될까? 한번 볼게요. 한국에 들어올 수 있게 될까? 예, 제가 그거 근데 뭐 극우 기독교 친미 성향 유튜브 컨텐츠를 올렸었다라고 트렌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한번 들어가 봤어요. 유승준 유튜브가 있더라고요. 그랬더니 거기는 4년 전이 마지막 업로드고 활동이 없더라고요. 뭐 최근에 지웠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약 한 7만 8천 명 정도? 예, 구독자가 있었습니다. 네. 이 스티브 유는 한국에 들어올 수 있을까? 할아버지쯤 됐을 때 들어올 수 있으려나요? 한국에 들어오게 될까? 오지 말라니까 더 오고 싶은가 봐요. 근데 그 마음은 저도 외국 살아봤기 때문에 모르는 건 아니죠. 그러면 군대를 갔어야지. 볼게요. 이 사람은 들어오기 어려워요. 응. 안 들여, 이게 들어오기가 어렵다. 아예 안 된다라고 뭐 100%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, 100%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, 그냥 지금의 단계에서는 너는 안 돼요. 너는 안 돼. 그냥 한국 쪽에서는 너는 안 돼. 이러고 정하고 있다라는 거고요.
강경합니다. <laughs> 강경해요. 우리 그 국방부의 입장은 강경합니다. 네, 안 돼 하고 이 4번 황제 카드도요. 고집이 엄청 세서 이것도 의견을 바꾸지 않는 거거든요. 그냥 정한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정했으니까 안 돼 인 건데 이게 이제 긴 세월을 놓고 이게 스티브 유가 할아버지가 됐을 때도 안 되냐 라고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100% 자신할 수는 없습니다만 데빌입니다. 꼬리표가 쭉 따라다녀요. 이 사람한테는. 저 사람은 이런 이런 이유에 있어서 못 들어오게 된 사람이라는 게 너무 강력하게 꼬리표가 <laughs> 따라다녀요. 이 사람한테. 이게 좀처럼 풀리지가 않아요. 예, 이거 안 됩니다. 이거. 안 돼요. 그래도 이 사람한테 자, 5번 펜타클, 5번 컵, 7번 컵 뭔가 있잖아요. 이 유승준 일때 좋아했었던 팬들 중에는 아깝다. 그래도 잘했었는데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수많은 팬들 중에 몇 명은 있을 거 아니야. 그래도 좀 용서해 주지. 재능이 아까운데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그렇게 좀 뭔가 기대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성공할 리가 없는 카드들이에요. 이러면 5번 펜타클, 5번 컵, 7번 컵. 근데 이 사람을 좋아했었는데 뭔가 이상한 의리같이 그래도 나는 유승준 팬으로 있을래 하는 사람이 몇 명은 있을 수 있죠. 이거는 <laughs> 몇 명은 있을 수 있다. 너 그래도 나는 너 끌어안고 있을래. 아, 요번에도 안 됐구나. 그래도 응? 뭐 이런 느낌으로. 근데 이거는 좀 어려워요. 이 사람은. 예, 들어오기가 어렵다. 자, 왜 한국에 들어오고 싶어 하나? 한번 볼까요? 물론 뭐 향수병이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목적은 사실 공연하고 싶고 팬 만나고 싶고 뭐 이런 게 더 클 거지 않을까? 한번 요거는 뭐 제 생각이니까 카드를 한번 볼게요. 스티브 유는 왜 한국에 오고 싶은가? 왜 한국에 오고 싶은가? 왜 오고 싶은가?
자, 한국에 오고 싶은 세 가지 이유입니다. 첫 번째, 4번 완즈가 나왔네요. 이거는 과거에 여기에서 친하게 지내고 행복하고 좋았던 추억이 있다 입니다. 그 시절 좋았다예요. 네, 그 시절 좋았다. 그리고 친했던 사람들, 만나보고 싶은 사람들도 여기 있다. 이렇게도 되고요. 나 옛날에 여기서 좀 좋았어가 있는 거죠. 일단은. 두 번째 이유, 펜타클의 왕입니다. 이건 돈 벌고 싶은 거죠. 아, 나 옛날에 나 거기서 활동할 때 팬들 장난 아니었는데 나 그때 진짜 응? 인기 있었는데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가면은 좀 뭐라 그럴까? 돈벌이가 될 것 같다. 도 있는 거죠. 예, 자기 기억에는요. 어머 오빠 오빠 하고 막 캬 하던 그 사람들이 지금 가면 또 그렇게 해줄 것 같아요. 그 누구였죠? 그 양 뭐식인가? 그 미국에서 그 웨이터 하던 사람 와가지고 한번 돈 벌고 갔잖아요. 그 머리 요렇게 뽀글뽀글 샥 뭐지? <laughs> 그 사람 양 뭐였나? 아, 생각이 안 나네. 아, 양준일 맞아요. 아, 양준일도 와가지고 그러고 가는데 나 유승준이었어 이런 느낌 아닐까요? 가면은 진짜 환호하고 돈벌이가 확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. 네. 거기에다가 5번 소드입니다. 뭘까? 지금 상황이 요 모양이니까 이겠죠. 네. 자기가 좀 현재 상황이 loser인 거야. 거기서 잘 되고 있으면 한국에 굳이 오고 싶지 않다. 미국에서 내가 뭔가 활동을 잘하고 있고 미국에서 인기가 많고 미국에서 좋으면은 한국에 다시 오고 싶고 그때가 좋았는데 하는 생각이 안 든다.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가지 이유는 옛날에 거기서 진짜 좋았고 꿀 빨았고 내가 다시 가면 돈도 좀 벌 것 같고 지금 여기에서 내 생활이 너무 답답하니까 가서 좀 그랬으면 좋겠다. 이게 들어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분은 들어오기는 쉽지 않습니다. 네. <laughs>